제 차의 평소 모습입니다. 짠! 저는 또 너무 튀는 거 싫어하니까 그냥 검정색으로 샀습니다. 제가 지금 이 현재 아무것도 안 깔고 그냥 이 순정 가죽으로 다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엉덩이가 좀 뜨겁더라고요. 통풍 시트를 켜놓은 줄 알았어요. 뭔가 이렇게 서늘한 바람이 엉덩이에 지나가길래. 이거 제가 받으면 이벤트로 드릴게요. 구독자님들한테. 잘 맞아 보이죠? 헉, 괜찮은데요? 좋은데? 멋있지 않나요? 멋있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차량용품 몇 가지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차 나오기 전에 한, 한참 차량용품 준비를 하고 여러 개를 사다가 차 나오고 난 다음에는 그냥 간단한 거 몇 가지 빼고는 안 샀던 것 같아요, 많이. 그래서 한동안 차량용품을 산 기억이 없는데 요즘 날씨도 굉장히 더워지고 차 안에 실내 공기가 되게 덥더라고요. 그래서 여름맞이 차량용품 몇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산 거는 총 네 가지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나와있죠, 여기. 차량용 방석이랑 핸들 커버, 그리고 이 대시보드 커버랑 선풍기입니다. 차량용 에어 서큘레이터. 제 예전 영상 보신 분 중에 혹시 기억하시는 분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대시보드 커버 씌우는 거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저는 그냥 이렇게 깔끔한 모습이 좋은데 여름에 이쪽에 난반사 이런 거랑 먼지 많이 돌아다니고 이런 것 때문에 대시보드 커버가 꼭 이렇게 모양뿐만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싫어가지고 최대한 미루고 미뤘는데 아무래도 좀 차 안 공기도 더워지는 것 같고 금방 여름이 될 것 같아가지고 대시보드 커버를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여러 개 고르다가 디커버? 이 제품을 구매해봤는데요. 저는 뭐 요즘에 벨벳? 벨벳이었나? 세무? 벨벳? 벨벳 스웨이드 원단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고급, 고급이라고. 근데 저는 이렇게 이렇게 쓸어, 쓸었을 때 결이 남고 이런 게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싫고 다른 걸 찾다가 이 디커버 제품을 구매했는데 사실 제가 지금 이거 이렇게 언박싱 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한번 대충 펴보고 했거든요. 근데 살짝 얹어봤는데 되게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벌써부터 약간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십 년 에이에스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거 내돈내산입니다. 요것도 한번 장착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제가 기대를 되게 많이 하면서 샀던 게 이 에어 서큘레이터였어요. 뭐 차량용 선풍기라고 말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많이 찾다가 어, 메이튼에서도 나오더라고요, 저렴한 제품이. 근데 저는 이 불에 현혹돼서 요거를 한번 사봤습니다. 다른 거보다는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거든요. 얘가 이만 얼마 주고 산 것 같아요. 근데 좋았던 게 불도 예쁘게 나오고 회전이 돼요. 회전이 돼서 좀 비싼데 그래도 한번 사봤습니다. 요것도 한번 설치해볼게요. 설치해보고 이 핸들 커버를 샀는데 원래 제가 이 세모 재질로 된 핸들 커버를 썼었어요. 이것도 초반에 차 나오기 전에 미리 사놨던 건데 색감도 그렇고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쓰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좀 나, 날씨가 더워지고 하다 보니까 이게 약간 벌써 텁텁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빼고 다닐까 하다가 요 가죽 핸들이 손상이 되는 분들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다른 거 한번 씌워볼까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저는 가죽은 그냥 그렇고 뭐 다른 시원한 뭐 그런 걸 사볼까 했는데 그냥 보시면 린넨 재질이라고 해서 이걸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이시나? 요런 그냥 좀 이렇게 까슬까슬 린넨 재질의 핸들 커버입니다. 가격도 그냥 비싸지 않고 이 정도면, 저는 손에 땀이 많은 편은 아닌데 아무래도 덥고 끈끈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좀 산뜻한 촉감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다른 거는 다 마음에 드는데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들어요. 왜 자꾸 이런 빨간색 포인트를 두시는지. 빨간색이 뭔가 차에 이런 포인트를 많이 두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인기인가 봐요. 근데 저는 이건 싫은데 일단 다른 거는 마음에 들어서 요거 이 색, 이게 색깔이 베이지색 린넨이랑 검정색이랑 회색이랑 있었는데 저는 그냥 최대한 무난하게 하고 싶어서 검정색을 샀습니다. 보시면 요런 소재예요. 그래서 손에 땀 많으신 분들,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달아보고 이 방석을 샀는데 어, 이게 제가 구매한 방석입니다. 방석도 여러 가지 봤는데 저는 아무래도 가죽 시트다 보니까 타면은 엉덩이가 좀 뜨끈뜨끈해지더라고요. 날씨도 이렇고. 그래서 아 그냥 방석을 통풍이 되는 걸 하나 깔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는 또 이 순정 느낌을 되게 중요시하잖아요. 근데 이 지금 이 갈색 시트에 순정에 어울리는 방석들은 다 또 가죽 방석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찾기가 어렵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 순정 느낌을 포기하고 아, 통풍이 되는 거를 좀 알아보자 해서 알아봤는데 그냥 좀 공간을 띄워주는 그런 용도로 방석이 몇 개 있더라고요. 싼 것도 되게 많고 그런 거를 봤다가 그게 통풍은 되는데 이 겉에 면이 나이론이더라고요. 나이론은 아무리 뭐 통풍이 돼도 맨살에 닿거나 그런 느낌이 싫어서 겨-, 여름에는 또 덥고 이러면 끈끈하니까 좀 나이론이 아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가의 통풍 매트, 통풍 방석 같은 것도 찾아보고 벌집으로 들어간 약간 이렇게 쿠션감 있는 그런 방석도 보고 했는데 그것도 결국에는 커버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거를 구매를 안 했거든요. 근데 찾다가 보니까 이 방석을 찾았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마감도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안에 부분이 호두 껍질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뭐 소재도 시원하고 일단은 이렇게 엠보싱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굴곡이 있어서 이 사이로 바람이 통하니까 괜찮을 것 같고, 저는 이제 브라운 시트인데 색깔도 그냥 너무 튀지 않게 어울릴 것 같아서 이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어차피 순정 느낌은 약간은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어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구매했는데 사실 이거는 제가 지금 보여드리기 전에 며칠 써봤어요. 처음에는 애초에 이거 하나만 구매를 했는데 며칠 써보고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렇게 조수석 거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하나 사고 하나를 더 샀어요, 나중에. 가격도 팔천 원대였거든요. 가격도 되게 저렴한 거에 비해서는 마감도 되게 좋고 질도 되게 좋은 편이에요. 여자분들은 짧은 거 입거나 하시면 맨살이 닿아야 되잖아요, 여기 허벅지 부분에. 그런 거 닿아도 좀 시원한 소재이고 자국, 자국 같은 것도 덜 남고, 일단은 제가 이거를 하고 며칠 다녀봤을 때 정말 거짓말이 아니고 통풍 시트를 켜놓은 줄 알았어요. 뭔가 이렇게 서늘한 바람이 엉덩이에 지나가길래. 그래서 어, 오토 그것 때문에 통풍 시트를 알아서 켰나 하고 보니까 통풍 시트가 안 켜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그냥 괜찮긴 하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냥 얘가 이렇게 골이 있어서 요 사이로 바람이 통해서 그런 느낌을 받았나 봐요. 근데 또 통풍, 이게 너무 두꺼우면은 나중에 여름에 통풍 시트를 썼을 때 안 느껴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얘를 한번 깔고 통풍 시트도 켜봤는데 바람이 올라오더라고요. 이게 좀 촘촘하긴 해도 아예 없는 것처럼 막 올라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꽉 막히거나 이런, 이런 정도는 아니고, 제가 느끼기에는 엄청 덥지 않으면 굳이 통풍 시트를 안 켜도 좀 쾌적하다고 해야 되나? 아래쪽이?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아주 만족합니다. 요거는 제가 일단 써봤으니까 두고 제가 안 해본 것들 한번 장착이랑 다 해볼게요. 이거 핸들 커버 한번 씌워보겠습니다. 정말 이것만 없으면 백 점을 주고 싶은데 아, 얘 너무 싫다. 왜 자동차에는 이렇게 빨간색 포인트를 준 게 많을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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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괜찮은데요? 이게 음, 요거랑은 완전 달라요. 이런 사각사각하는 이런 사, 산뜻한 느낌 아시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얘는 또 가을 겨울 되면 꺼내는 걸로 하고요. 대시보드 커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엄마야. 이런, 아이고 씨. 이런 게 들어있어요. 이게 밑에 붙이는 패드 같은 건가 봐요. 요거 두 개랑 보시면 뒤쪽에 이런 공간이 있어요. 여기다 붙이는 건가요? 여기다가 이쪽으로 붙이는 거였지? 이거를 해서 그쵸? 이렇게 맞지? 맞지? 붙이고 네, 한 군데 더 있어요. 그거 이쪽으로 붙이는 거예요. 이쪽이요. 와우. 오, 와우.
지금 이렇게 딱 맞게 붙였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깨끗한데요? 오, 되게 이게 얇아요. 얄쌍해가지고 가죽만큼은 아니겠지만 제가 처음에는 가죽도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빛반사를 좀 막아주는 거랑 먼지를 이렇게 포집해주는 거 그런 기능이 없고 그냥 그건 진짜 멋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찾아봤었는데 좀 다 두껍고 투박하고 이렇게 하면은 다 막 무늬가 생기고 그래서 그게 싫었는데 얘는 딱 괜찮은데요? 얄팍하고 색깔도 이게 순정 블랙인가 뭐 다크 블랙 이런 거였어요. 완전히 검정색이 아니라. 그래서 정말 티가 많이 안 나고 괜찮은데요? 요거 살짝 들뜬 부분을 지금 저 뒤에 벨크로를 또 주셨어요. 그걸로 한번 마감을 해보겠습니다. 뜨는 부분에 살짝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요런 모양만 들어있네요. 그래서 여기 뒤쪽이 이런 소재니까 이쪽에 이렇게 붙는 건가? 아, 맞네 맞네. 이게 대시보드 손상 안 가게 잘 떼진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걱정 없이 붙여볼게요. 지금 선풍기 설치하는 걸 열심히 찍었는데 재생을 안 눌렀나 봐요. 그냥 설치를 한 모습인데요. 그냥 되게 쉬워요. 요거 클립만 꽂으면 돼요. 그래서 요 다리가 지탱을 해줘가지고 작동이 됐는데 지금 여기 유에스비 단자에 연결을 했습니다. 했는데 문제가 설명서가 있는데 유에스비 단자에 직접 연결 시 제품 고장의 원인이 된다네요. 그럼 이렇게 연결하면 안 된다는 건가? 일단 작동은 잘 되긴 하는데 그럼 어디다가 연결을 하라는 건지. 여기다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요걸로 조절을 하는 건데요. 되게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맨 위에 게 회전. 지금 스톱을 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누르면 회전. 이 회전 되는 게 저는 조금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그리고 이 두 번째 게 불. 불도 이렇게 나와요. 예쁘게. 색깔이 바뀌어요. 초록색, 파란색. 멋있지 않나요? 원래 여름에는, 여름에는 약간 이런 불이 나면 좀 되게 청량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한 칠천 원이면 살 수 있는 거를 제가 <laughs> 불에 현혹이 돼서 이만 얼마를 주고 선풍기를 샀어요. 와, 진짜. 그래도 만족합니다. 만족해요. 이거 켜놓고 안 켜놓고 있는 게 되게 다르네요. 저 지금 이거 설치하느라고 약간 더웠었거든요. 근데 이게 돌아가니까 확실히 시원해요. 이거 이따가 밤에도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메이튼 제품이랑 고민을 했는데 이 제품을 고민했던 게 다른 거는 다 마음에 들고 뭐 가격적인 부분도 감안한다고 치더라도 소리가 조금 크다는 분들이 계시더라, 계시더라고요. 소음이 너무 크다. 근데 메이튼 거는 저소음이라고 거기 글을 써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싸고 저소음인 걸로 살까 했는데 불을 제가 포기를 못해가지고. 이거 기억나시죠? 제 미러 볼. 제가 이렇게 불을 좋아하나 봐요. 이것도 진짜 안 쓰는데 얘는 그래도 시야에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니까 또 사봤습니다. 저녁에 하면 어떨까 기대되는데요. 근데 저는 전반적으로 마음에 들고요.
이 소리가 조금 크기는 커요. 소리가 조금 크기는 큰데 이 정도면 뭐 노래 틀면은 그냥 안 들릴 것 같은데. 그리고 삼 단까지 있는데 일 단이 지금 소리가 이 정도거든요. 근데 이 단은 더 커요. 삼 단은 더 크고. 근데 굳이 삼 단까지 안 들어도 될 것 같아요. 일 단도 충분히 세요. 일 단도 충분히 세서 저는 일 단 정도만 틀고 다닐 것 같고. 멋있지 않나요? 멋있는데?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이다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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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다 붙었네. 뭐 이런. 치워야 되겠다. 마지막으로 방석 보여드릴게요. 방석이 이렇게 해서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나 이런 거를 크게 재진 않고 샀는데 거의 그냥 사이즈가 딱 맞아요. 이렇게 딱 맞습니다. 그리고 밑에 또 이렇게 고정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대충 이런 식으로 걸어줄게요. 그래도 크게 움직이진 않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아, 힘들어. 짜잔, 됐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여름 세팅이 완성됐습니다. 여기는 린넨 핸들 커버고요. 여기 지금 호두 껍질 방석 깔았고 저쪽에도 깔았고 선풍기가 돌아가고 있고요. 괜찮지 않나요? 여기는 대시보드 커버를 깔았습니다. 짠! 시원해 보이죠? 아까보다. 한 가지 좀 마음에 걸리는 게 있다면 이 방석을 깔아서 좀 차가 올드해 보이지 않나 싶긴 합니다. 왜냐면 여기도 퀼팅이 돼 있고 여기도 퀼팅 콘솔 쿠션이고 여기도 또 올록볼록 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이거 벌써 때가 많이 탔어요. 제가 팔걸이에 많이 걸쳤나 봐요. 이거 진짜 진짜 멋있는데? 아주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진짜 무엇보다 이 대시보드 커버가 저는 꼭 뭔가 약간 저한테는 숙제같이 느껴졌거든요. 깔긴 깔아야 되는데 깔기 싫었는데 아주 마음에 들어요. 깔끔하고. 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할 게 있는데 마지막으로 그거 해서 마무리할게요. 여름에는 안쪽에 햇빛이 많이 들어서 가죽이랑 이런 게 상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암막 커튼을 달고 다니고 있거든요. 스트레치 코드를 사용해서 암막 커튼을 이렇게 뒤쪽에, 뒤쪽으로 쭉 당겨가지고 이렇게 해서 해놓고 다니고 있어요. 근데 여름에는 이 안쪽에 햇빛이 많이 들어와서 여기 뭐 이렇게 가리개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얘를 빼서 그냥 이렇게 다녀볼까 합니다. 괜찮지 않나요? 어차피 저는 뒷자리에 사람도 안 타거든요. 이렇게 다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차피 저는 뒷자리에는 거의 사람이 안 타고요. 요거 해도 문 열고 닫, 닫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가지고 그냥 여름에는 사람 태울 일 없을 때 이렇게 한번 다녀볼게요. 가죽을 보호해야 되니까. Oh my god. 어, 어, 스포티지. 어머머머. 안녕하세요. 아, 나도 이거 여름에. 근데 확실히 뭔가 이렇게 얹어져 있으면
잊어보네?
어, 나는 별로야. 아, 근데 하긴 해야 되나? 그늘에다가 계속 대면 되잖아, 차를.
그게 마음대로 되냐고.
<laughs> 안 돼?
어. 그늘이고 아니고를 가릴 수가 없다.
아, 잘 되나?